루비 먹어, 루비 먹어. 그지, 그지. 어디가? 포탑 어디가? 나이스. 봤어요, 방금?
사면
오늘 경기 있다고 제대로 된 거 하는데?
전투를
한바탕 싸울 준비 됐어? 응?
난 언제나 어둠에
<coughs> 오케이.
내 여정은 계속된다네.
사냥 시작까지
뭐하고 다니길래 채팅창이 이러냐고요? <laughs> 묻지 마세요.
5, 4, 3, 2, 1. 전투를 시작하자.
아이, 저 깔끔한 사람입니다. 그래도.
힘이 돌아오는구나.
<laughs> 이거 어디 보자.
드디어
회복됐다.
구슬이 챙겨야 되는데, 구슬 이거 뭐야? 설마 그 레오릭이야? 리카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지긋지긋한 녀석.
그 레오릭은 아닌 것 같은데?
드디어
잡지는 못하고요. 당연히. 딜러 한 명만 더 있었어도 잡았겠다. 노바 간다, 노바. 경험치 너무 아까운데? 대회 때 아군, 데스윙 아군에서 사용한다면 사용할 건가요? <laughs> 그게 무슨 말이죠? 무조건 써야 돼요.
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네.
밴 안 되니까.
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네.
특성 선택해.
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, 치유사.
아이, 딜러분들 좀 와보세요.
내 친구를 내 여정은 계속된다.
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. 야전 시험.
데스윙 지금 밴하는데 대회에서는 데스윙 밴이 안 돼요.
훌륭하군.
데스윙 밴 면역입니다. 왜 밴 금지냐고요? 규정이에요. 아이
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네.
말을 해줬는데도 왜 안 와?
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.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한다.
일단 하나씩 설명을 해주고 진짜 모를 수도 있으니까.
훨씬 낫네.
아, 근데 이거 좀 비꼬는 걸로 들리겠다. 아, 이건 <laughs> 하지 말걸. 말하지 말걸.
따라라라라라따따 따라라라라라따따.
루비 먹어, 루비 먹어. 그지, 그지.
쓸모가 있는 것 같구나.
아! 이걸 자네.
특성을 선택해라.
뭐야, 포탑 뺐네?
뭔가 불길한 예감이 든다네.
이거 잡을 수 있어요. 너무 깊게 왔죠?
상대도 안 되는 놈이군.
깔끔하게 처치. 치유 고맙. 새 사람이 된 것 같아. 아, 그런 뜻은 아니고.
우리의 고행 이제 시작됐을 뿐이라네.
와, 구슬 안 주려고 그냥.
회복됐다.
마나가 좀 부족한데. 잘 들어갔다. 와, 진짜 잘 들어갔다.
일에 감사를 바라는 건가?
오, 잭팟!
잘했다. 날 실망시키지는 않았구나.
똥팟! 아니, 못생겼다니까요.
트리글라브 수호자가 작동한다.
내가 타야겠다.
조종사와 사수를 배치해서 무기를 시험하도록.
아, 까비. 꼬챙이 딱 꼽았으면은 바로 찜질해주는 건데. 그렇죠, 요렇게.
특성을 선택해라.
이제 슬슬 top을 가야 되는데 왜 bottom으로 가죠? 왜 bottom으로 가죠? <laughs> Top 가야 되는데? 아, 그래, 이거야. 아쉬운 김 이거라도 부셔.
영웅을 처형했다.
오! 야, 이 아저씨 미쳤...
패배.
아니, 어디까지 가는 거야?
잠시 내 말 좀 들어보자.
진작 배를 버렸어야 됐다, 이거.
보라들이를 위하여.
아이씨. 지팡이 기절이요? 고민 좀 해보고요.
어둠이 다가오네.
원래 top으로 가는 거 맞아요. 늦었다.
우리에게 다가오네.
많이 늦었죠? 저희가. 용성 먹자. 오, 이제 알아들으시는데?
다가오네.
중국인이냐고요? 모르겠어요. 일단 채팅은 한 번도 안 쳤습니다.
지긋지긋한 녀석.
뭐야. 뿡. 방벽 뺐으면 괜찮은데? 그나마. 까비, 까비.
어둠이 다가오네.
Bottom 되게 아깝나봐요, 저희. 불안해. 네, 대만은 있을 거예요. 중국 쪽은 없는 걸로 알고.
새 단말기가 곧 준비될 것이다.
특성을 선택해라.
우회에서 오는 그 중국 프로들, 유명한 애들 있죠. 아, 유명한 사람들 있죠. 아이고야.
대상 또 하나 제거했군.
잡았다. 역시 킹각선의 법칙.
이제 시작됐어.
유효합니다, 여기서도.
학살의 시작.
접속 단말기가 작동한다. 단말기를 확보해 수호자를 가동시켜라.
대회 데스잉 볼 수 있어요. 밴이 안 되거든요. 묘실이야? 묘실이네. 또 죽어!
힘이 돌아오는구나.
잠시 내 말 좀 들어보게.
뭐 안 되나? 그죠? 될만하죠?
쓸어버려라.
일단 먹고. 그렇지. 좋아요.
안식은 없다.
말했다. 날 실망시키지는 않았구나.
어? heal pack까지 먹으면 이거 대박인데? 안 되나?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걸 비빈다고? 어? 꼽았다고? 아, heal pack 뺐죠, 결국엔. 이건 못 잡아도 이긴 겁니다.
적의 요새는
다른 곳에서 내 힘을 원하는구나.
네, 대회 규칙만 밴이에요. 그렇게.
편히 누워있게나.
치료가 필요하고 운이 좋은 놈이구나.
아, 이거 조금, 아니다, 이거. 이거 하려면은, 그죠, 정크도 와야죠. 아씨.
저지했다. 모든 악한 자들의
야, 우리, 포탑 두 개나 있어, 임마. 어디서 까불어, 여기 우리 쪽이야, 임마. 이 기지나 다름이 없죠, 우리 기지나.
나의 무기다.
두다다다, 두다다다, 두다다다. 야, 그래, 아, heal pack 그냥 쓰지. 석화?
물약을 좀 해야겠군.
이거는 지팡이가 낫겠네요.
어둠이 다가오네.
W 피했다. RTI님 반가워요.
지긋지긋한 녀석.
새 사람이 된 것 같아.
오,
아니고.
저놈의 몸에 생기가 돌아온다.
수호자 가동.
기능을 빠짐없이 시연하고.
정확.
정의가 도래했노라.
나도 키워 먹어야겠다. 뚝배기. Oh my god. 좀 도망가는 게 나아 보입니다. 이거 찐인데? 아이고. <laughs> 아니, 어디까지 와?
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.
이 아저씨들 어디까지 와? 어?
수호자가 그렇게 파괴되리라고는 예상할 수 없습니다.
어, 좋아요.
대상을 또 하나 제거했군.
이번 건 멋지다고 인정할 뿐이다.
물러나야 할 시간.
집 한번 갔다 옵시다.
훌륭하네.
팬미팅.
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뿐이라네.
<laughs> 상대 heal pack 갈라나? 어, 이 찐이네? 아, 잘 봤는데. 한조는 근데 <laughs> 눈치조차 못 챘는데?
크나큰 악이 우리에게 다가오고
안 돼! 야, 이거 아무도 안 맞아준다.
숙명일지니
어, 어디가? 포탑 어디가? 어, 나이스. 봤어요, 방금?
사면캐
끝났다. 궁 끊었다. 방금 포탑 이렇게 따라다니면서,
노랗게 학살의
포탑 따라가면서 실바나스 친 거 봤습니까? <laughs> 이거지.
지식의 힘이란
사실 잘못 썼어요. <laughs> 잘못 썼는데, 어떻게 잘 됐네?
특성을 선택해.
아주 잘했네, 친구들이여.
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나 한조가 너무 무섭다. 죽을까봐.
치유됐다.
마르지 않은 물약 갈게요.
적수 단말기가 곧 작동한다.
이거는 잡긴 잡았는데 얼마나 많이 뻑이냐 그거죠.
내 여정은 계속
다 보입니다.
영웅은
와우!
이야, 한 건 했는데.
보석을 제가 2개 이상 갔으면 모르겠는데 지금은
사악한 놈들.
딱 갈 일이 없죠. 한조 20 아직 안 찍었어요.
때가 됐다. 단말기를 제어해서 수호자를 부르도록.
루비 많이 좋아졌나요? 그렇게 좋아지진 않았고요. <laughs> 뭐 획기적으로 좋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찍을만 하다 정도?
우리의 고행은 이제 시작됐을 뿐이야. 물약도 사용하지 않아.
벤다이어그램!
지긋지긋한 녀석.
뿡! 아, 이게 안 되네. 자, 이제 루비 우리 팀한테 먹여주고, 근데 아무도 안 먹고.
몰라.
사악한 자에게 안식은 없다.
이걸 수면으로 살아간다.
이제
위에 물약 많이 깔아놨으니까 뭐 알아서 먹겠지.
요새를 파괴했다.
루비가 나오면서 살짝 텀이 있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못 먹는 사람도 있고, 아니면은 아예 안 보여서 그냥 잘 안 보여서 못 먹는 사람도 있고, 이유야 많습니다. 루비 힐량 Q랑 비슷해요.
활약 기대하겠다.
이거는 제가 배달만 해주고 내려야 돼요, 다시.
수호자가 자네들을 기다린다. 수호자의 무기를 조작할 사수가 필요하다.
궁 끊었고,
짐승들을 모조리 쓸어버려라.
우리의 친구는 이 땅을 더럽히게 두질 않아. 잠시 내 말도.
사명
좋아요.
나의 무기다.
아!
평화.
너의 운명이다. 받아들여라.
아주 잘했네, 친구들. 오라들이
절대 살아. 절대 살아. <laughs> 지지요. <laughs>
누구도 정의를 피할 수는 없다.
잭팟 잘했다. 루비 있으면 마나 물약이요?